Kairos TV Church 김성웅 목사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 나는 갈 길 모르니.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사르밧 과부입니다. 사르밧 과부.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 그리고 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오늘 말씀은 왜 하필이면 사르밧 과부가 이렇게 표출이 되느냐 이겁니다. 하나님의 참 선지자 엘리야는 이 말씀 받기 전에는 그릿 시내가에서 그 까마귀를 통해서 떡과 고기, 아침에도 까마귀를 통하여 저녁에도 까마귀를 통해서 떡과 고기를 에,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여기 물도 끊어졌으니까 시돈 땅으로 가라. 시돈 땅에 속한 에, 사르밧으로 가라. 거기가 시돈 땅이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의 고향입니다. 이세벨 그 시돈 땅 공주였거든요. 쉽게 말하면 시돈 땅도 벌써 엘리야 체포령이 내린 것인 것입니다. 이 시대의 큰 담론이 뭔가 하면 바알과 아세라가 하나님이냐, 여호와가 하나님이냐, 이 시대의 큰 담론이었거든요. 바알 쪽에서는 바알은 번영의 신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산다. 또 우리는 세력도 크다. 왕궁에서 극진히 대접하는 선지자 무리만 해도 바알 선지자가 무려 사백오십 명, 말이 사백오십 명이지 얼마나 많습니까? 참 막 그럴듯하게 잘생긴 사람들이, 뭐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 예, 바알의 선지자 무리들이 무려 사백오십 명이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리고 아세라 거기에도 또 사백 명 가까이 되는, 쉽게 말해서 뭐 온 교단, 예? 총회 막 대단한 겁니다. 여기도 이름은 하나님이라 그래요. 하나님, 바알 하나님, 아세라 하나님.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 섬기는 세력은 굉장히 적어요. 뭐 숨어서 하는 것은 있습니다. 그래서 숨어서 하는 사람들 안 나서니까 그렇다 치고, 당당하게 목숨 걸고 나서는 사람은 엘리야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싸울 때. 자, 그러면 어디가 참 하나님인지 이스라엘 사람들도 알고 싶고 또 시돈 땅에서도 알고 싶은 거예요. 그 시돈 이세벨이 또 하도 그러니까. 그래서 시돈 땅에까지 이 어쨌든 부스러기 복음이 전파된 겁니다. 시돈 땅에 어, 엘리야가 나타났더니 갑자기 내 말이 없으면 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우로가 없으리라. 그 말 이후로 이렇게 비 한 방울 안 온다 하니까 엘리야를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다 이렇게 해서 죄를 지어가지고 체포령이 때려졌는데 그 체포령 덕분으로 이 사르밧에 사는 이 과부가 그 부스러기 복음을 들은 거예요. 야, 그러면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다 이렇게 믿어지는 겁니다. 제 이거 상상입니다. 성경에 믿어졌다는 그런 말은 없는데 상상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알더라고 보니까 이 엘리야가 찾아갔을 때. 그래서 보면 부스러기 복음에 반응한 사르밧 과부의 기도 때문에 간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말씀을 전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했어요. 누가복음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그렇죠? 이 엘리야 시대, 이거 제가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엘리야 시대. 보통 똑같은 시간인데 예수님께서 엘리야 시대라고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총, 그 시간을 독점한 사람이 바로 엘리야거든요. 엘리야 시대. 오늘 여러분의 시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그 이스라엘에 이렇게 어렵게 사는 과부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엘리야는 자기가 가고 싶은데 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하는 곳에 가는 겁니다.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하나님께서 사렙다 과부에게 가라 한 것은, 저는 또 성경을 읽고 상상해 보면 분명히 이 사렙다 과부가 하나님께 요청했을 것이다, 기도했을 것이다, 신앙 고백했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상상이 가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기도 못 들은 척 안 하십니다. 저는 이 신앙을 필연적으로 보는 거거든요. 기도를 하면 비록 이 어떤 기도했을지 모르겠어요. 한 두 가지로 추측되는데, 저는 여호와께서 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이스라엘 역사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뭐 애굽에서 나올 출애굽할 때에 식량도 안 갖고 나오는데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거 먹었다고 했는데 저 한번 그런 체험 한번 더 할 수 있을까요? 뭐 이런 기도했을 거라든지, 안 그러면 제가 비록 가진 것 없지만은 하나님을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주의 종을 한번 대접하고 싶습니다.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들이 있었지만은 거기에 보내심을 받지 않고 엘리야를 너 저 땅에 가라. 저기서 나를 부르는데 나를 대접하고 싶다는데 너가 가라. 그래서 이 엘리야가 가봤더니 이 사르밧 과부 그 형편이요, 없어도 너무 <laughs> 없는 거 있죠. 어, 우리 과부가 저축해 놓은 것 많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부자 과부 있을 수 있지만은 이 과부는 너무 먹을 게 없어요. 그리고 아이까지 딸려 있습니다. 과부고 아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 엘리야에게 먹을 거 준다 하니까 뭐 좀 저축해 놓은 줄 알았더니 딱 한 끼밖에 없다는 겁니다. 한 끼밖에 없대요. 한 끼밖에 없는 가정에 이 엘리야 그 먹인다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런데 이 여인을 보면요, 엘리야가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물이 먹고 싶습니다. 물 좀 주십시오. 이렇게 했는데, 우리 보통 물 드릴 수 있죠. 그런데 그 시대는 물이 아주 아주 귀한 시대입니다. 그러면 보통 사람도 물이 적어 없어서 난리인데 이 고아, 과부, 어? 이 어려운 집은 더 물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그네가 물을 목말라서 물 마시면 조금만 마시겠습니까? 한 컵만 마시겠느냐고. 그 물을 대접하려고 그러는데, 아, 이 사람 염치가 없게 떡도 갖고 오시오. 그렇게 요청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어떤 말을 하는가 하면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그러면 이 여호와에 대한 지식, 그걸 좀 가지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어떤 여호와 신앙에 대해서 말하면서 내가 한 끼 먹고 죽을 준비하려고 나무 갖고 왔는데 일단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끼 좀 일찍 죽고 어, 내가 먼저 주의 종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 엘리야의 요청에 아주 그대로 한번 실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엘리야의 요구대로 먼저 그 가루와 기름을 가지고 떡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먹는데, 참 하나님께서도 성도들의 어떤 것을 테스트하는데 그렇잖아요. 어떻게 그 없는 집에 뭘 요구합니까? 그런데 저는 아버님께서 너무 그 어려운 데서 목회하신 걸 제가 같이 겪었기 때문에, 그때 저는 뭐 초등학교예요. 초등학교 뭐 들어갈 때 말 때 그때인데 일 학년, 이 학년이었던데, 대구에서요. 아버지 그 피난민 수용소 거기서 목회를 하셨어요. 그런데 그 교회 임노인이라고 했어요. 그 노인이 늦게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저하고 이렇게 나이가 똑같아요. 임동재라고 하는데, 임노인이 그렇게 주일 순수하게 잘 지키다가 하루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심방대원을 데리고 같이 이제 그 집 방문했습니다. 어, 임노인님 어떻게 한 번도 빠지지 않았는데 예배를 어떻게 빠졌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노인이 울면서 말했습니다. 주님의 성전에 올 때 빈손으로 오지 말라는 그 말씀 읽고 저는 주일마다 헌금 한 푼이라도 들고 가는데 한 주 내내 장마가 져가지고 종이를 주어서 그걸 팔아가지고 하나님께 헌금하고 먹고 살고 하는데 하나도 못해가지고 차마 미안해서 못 갔다. 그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와 심방대원들 모두 울었어요. 그렇습니다. 이 과부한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맡기면서 이런 사명을 맡겼거든요. 그때 이 과부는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뭐 빨리 뭐 죽으면 되지 뭐 하면서 먼저 대접했잖아요. 저는 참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 독점하는 모습 보면요, 우리 빨리 배워야 돼요. 우선 내 자신이 부끄럽고, 한 끼, 그죠? 한 끼 있는 음식 가지고 주님 먼저 대접하고 나머지로 살아가는 이런 사르밧 과부의 신앙을 우리가 닮아야 돼요.
저는 임노인 그 말을 보면요, 이야, 우리들이 부끄러워요. 그 사람은 정말 가난하고 종이를 주스다가 파는, 그때는 넝마주의라 그러는데 그 종이 주스가 파는 그런 사람인데 주일 성수는 철저하게 지키고 헌금 꼭꼭 하고, 그 아들이 저하고 같은데 학교에 다니면요, 옷은 새 옷은 아니지만 꼭 빨아서 입어요. 깨끗하게 빨아서 입고. 그때 헌금할 때요, 그때는 성탄절 때 그 통계를 내고 하는데 교회에서 헌금 제일 많이 한 아이가 바로 그 아이입니다. 교회에서 제일 가난한 아이가 헌금 제일 많이 했더라고 보니까. 뭐 저희야 뭐 목사님 아들이니까 뭐 하겠지만 아버지가 평소에 이런 한 푼 안 주다가 교회 갈 때만 헌금을 이제 주죠. 뭐 그 전달을 한 거지. 그 집에는요, 종이를 주스다가 팔아가지고 교회에 가는데 옷을 깨끗하게 빨아입고 또 헌금도 제일 많이 하고. 그런데 참 비가 계속 와가지고 예배 한번 빼먹었지. 왜냐하면 어, 빈손으로 오지 말라는 그 성경 말씀 그렇게 마음에 사무쳐가지고 그렇게 하시더라고. 그렇습니다. 저는 예, 마음속에 그런 예, 과부 이야기, 고아 이야기 하면 그게 자꾸 머리 떠올라요. 대구 동교의 임노인, 예, 임동재 아버지. 예. 그리고 학교 선생님도 특히 우리 선생님이 갑자기 사고가 나서 안 계셔가지고 한 반에 뭐 다섯 명씩 열 명씩 띄엄띄엄 나눠가지고 그 학교 출석한 적도 있는데, 임동재 그 학생 반에 우연히 같이 공부하게 되는데 그 선생님이 그렇게 동재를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 듣고 예절 바르고 준비물 꼭꼭 챙기고 깨끗하고 착하다 그러더라고. 어쨌든 제가 목사 아들이지만 목사 아들보다 더 깨끗하고 착하다니까요. 가난했지만은 굉장히 학교 생활도 똑바르고 교회 생활도 똑바랐습니다. 어쨌든 우리 어려운 중에도 내가 한 끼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모시면 모셨죠 뭐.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야, 기적이 일어났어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만나 먹은 그 체험을 이 여인이 한 겁니다. 한 번에 많은 식량을 준 게 아니고 먹고 나면 그 다음에 또 있고, 먹고 나면 또 있고, 뭐 또 있고.
그 기도 없이 그런 체험 하나님께서 그냥 주실까요? 믿으니까 나도 한번 그런 체험하게 해주십시오 하니까 그대로 체험하잖아요. 그 믿음 없이 그냥 우연히 그냥 그거 아닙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필연으로 봅니다. 믿고 순종하고 기도하고 갈망하니까 되는 거지. 이스라엘에 과부 많았다 그랬잖아요. 그 엄청난 이스라엘 그 모세율법 그렇게 공부하고 배우고 했는데도 거기는 그런 믿음 없는데 이방 땅에 부스러기 복음 듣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반응하셔서 시대 최고의 신실한 종 엘리야를 보냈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극한 상황에서도 믿음 지키는 한 가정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저는 가난하니까 뭐 주인공 아니겠죠. 그 성경 말씀 그렇게 듣습니까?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이라는 말 안 들어서 봤어요? 우리는 어느새 벌써 세상에 찌들여 가지고 거짓된 학문에 찌들여 가지고 뭐 스펙이 없으면 주인공 안 된다, 키가 작으면 주인공 안 된다, 뭐 학교를 좋은데 안 나오면 주인공 안 된다. 아니에요. 이 사르밧 과부를 제가 왜 이렇게 오늘 설교를 하게 되는가 하면, 이런 사람도 부스러기 복음 듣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냈다 그럽니다. 예수님께서 말했잖아요. 엘리야 시대에 이 엘리야를 보낸 곳이 어디입니까? 기도한 성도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도를 체험하거든요. 또 한번 봅시다. 하나만 더 보는 건 뭐냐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 외우기 좋도록 제가 좀 설명할게요. 육을 쪼개면 삼삼이죠? 예, 삼삼인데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머리가 나쁜 사람은 이렇게라도 외우는 게 좋아요. 그래서 딱 쪼개가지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 아무리 적어도 또 쪼갤 수 있는 거예요. 원자 되면 쪼개기 힘들지만은 밥 한 끼는 쪼갤 수 있잖아요. 뭐 먼저 죽고 나중 죽고 별 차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통해서 체험하잖아요. 저는 이 사실이 진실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필, 그를 연, 반드시 그렇게 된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엘리야 시대, 카이로스가 엘리야에게 집중될 이 시대에 이 과부가, 이스라엘 땅에 있는 과부가 아니라 사르밧 과부가 그 시대 축복, 은혜, 은총의 주인공 됐잖아요. 여러분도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성경에 여리고성 멸망할 때도 그렇습니다. 여리고성 멸망에도 어, 라합이 신앙 고백 어떻게 했는가 하면, 우리는 당신들의 오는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의 이 해방 소식을 듣고 우리는 간담이 녹았습니다. 저는 이 여리고가 멸망될 것을 알고 또 이스라엘이 이것을 넘어 가나안을 정복한 것을 알기 때문에 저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정탐꾼에게 이야기했을 때 정탐꾼이 약속했잖아요. 붉은 줄을 매라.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죽음을, 이 집만 죽음을 피하게 해주겠다. 그 약속 받았잖아요. 그 사람이 바로 직업은 기생 라합이지만은 복음 들은 기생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감동시켜가지고 또 유다지파의 살몬과 연결해가지고 보아스를 낳게 합니다. 또 보아스는 룻을 만나서 이렇게 하나님의 왕통이, 유다지파의 왕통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성도가 주인공 될 수 있는 시기는 여러분의 죽을 때까지 무조건 기회 있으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으세요. 간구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른 건 다 놔두고라도 여러분이 이 시대의 주인공을 확신하고 밀어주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전공 분야가 뭡니까? 약한 것을 들어서 강한 것을 부끄럽게 만드는 하나님의 거기에 반응하란 말이에요. 없는 자를 들어서 있는 자를 부끄럽게 만들어 버리잖아요. 성도들이 대체로 없습니다. 보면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바꾸세요. 하나님께서 물질을 좀 적여줬으면요, 좀 미안한 마음도 있습니다. 예, 미안한 마음이 있는데 그것은 영적으로 엄청 채워주기 위한 그걸로 생각하면요, 감사밖에 안 나옵니다. 바랄 수 없는 것에서 바라고 믿었으니 이거의 믿음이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으라니까. 김성웅 목사한테 한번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세요. 그 기도가 하나님 제일 기뻐하는 기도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지만은, 아이, 흉년 때에 아무것도 없죠? 가난한 사람 더 없죠? 하나님 가지면 다 가진 거예요. 흉년도 걱정 없어요. 식량 걱정 없어요. 하나님 빼고 다 가져본들 결국은 자살하더라고.
사울왕이 그랬잖아요. 하나님 없고 다 가졌어요. 왕이잖아요. 왕인데도 결국 뭐 됐습니까? 자꾸 지 마음대로 하는 결정을 자기 스스로 해요. 그러다가 자결하잖아요. 기도 없이 자기 스스로 결정하는 거요? 그거 망하는 길입니다. 기도 안 하고 스스로 결정한다. 그게 죽는 길이라니까. 한자로 하면 스스로 자 결정하는 결, 자결. 그렇습니다. 이 사르밧 과부보다 더 어렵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한 끼 먹고 죽어야 될 그 사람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하나님 말씀 먼저 지키고 보니까 안 죽었어요. 제일 넉넉하게 먹고 참 하나님 체험하고 그 온 세계에 그냥 시간이 똑같이 흘러가는데 카이로스의 시간, 하늘로부터 내린 십자가의 시간, 독점하는, 은총 독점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우리 성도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거 대단히 좋은 겁니다. 하나님 날마다 만나고 시간마다 만나고 하나님과 만남이 인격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가정이 바뀌고 사회가 살고 막 그런 기적 꼭 체험하셔서 오늘 여러분의 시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르밧 과부를 통하여 기도가 응답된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주의 신실한 종을 보낸다는 것을 깨닫고 비록 듣는 것이 부스러기 복음같이 온 말씀이지만은 듣고 믿고 순종하고 갈망하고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사르밧 과부를 시대에 은총받은 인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의 형편이 비록 이렇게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도 사르밧 과부의 하나님 체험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